문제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가 각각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네 장의 카드를 뽑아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이때 만든 자연수가 사천삼백 이상인 확률을 풀이 과정과 함께 답을 쓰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전체 사건을 우리가 S라고 하고 전체 사건에 대한 개수를 엔에스라고 두도록 하죠. 그러면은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를 뽑는다니까 오, 씨, 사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줄로 세워야 되죠. 네 자리 자연수기 때문에 사 factorial 해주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 오 factorial 해서 나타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사천삼백 이상일 확률을 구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우리가 한, 하나씩 해보면 되겠습니다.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사, 삼일 경우, 그 다음에 천의 자리, 백의 자리 해서 사, 오일 경우, 그 다음에 천의 자리, 백의 자리 해서 이제 각각 해보면 뭐 오, 일, 오, 이, 오, 삼, 그 다음에 아니지, 이런 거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는 천의 자리가 오일 경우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사, 삼 나왔으니까 어떤 수가 오든지 간에 사천삼백보다는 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일, 이, 오 중 두 개를 뽑아서 두 개를 뽑아서 줄 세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아 결국에는 삼, 피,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사, 오 같은 경우도 삼, 피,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천의 자리가 오일 경우는 네, 일, 이, 삼, 사 중에서 세 개가 오면 되니까 사, 피, 삼 해서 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삼, 피, 이는 육이고요. 그 다음에 사, 피, 삼은 사, 삼, 십이, 이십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우리가 확률을 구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오 factorial 분의 그 다음에 삼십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다섯 명의 가위바위보를 한번 할 때 두 명이 이길 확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위바위보에서 나올 수 있는 총 경우는 서로 다른 다섯 명의 사람이 있기 때문에요. 한 명당 이제 가위바위보 해서 세 가지 경우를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전체 경우를 엔에스라고 두면은 삼의 다섯 가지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명이 이긴다라는 거는 뭐 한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 첫 번째는 가위, 두 명, 그 다음에 보 세 명 있을 수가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보 두 명, 바위 세 명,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는 네, 바위 두 명, 가위 세 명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가위 두 명, 보 세 명이기 때문에요. 여기다가 뭐 가위, 가위, 보, 보, 보 해가지고 네, 이거는 즉 중복되는 개수에 대한 순열을 구하는 방법이죠. 그래가지고 요거는 총 오 factorial로 줄을 세우고 가위 중복은 두 개, 보 중복은 세 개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번도 똑같죠. 오 factorial 하고요. 이 factorial과 삼 factorial로 각각 나눠주고 바, 바위와 가위 같은 경우도 오 factorial, 그 다음에 이 factorial과 삼 factorial로 저희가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몇 가지가 나오냐 하면은 열 가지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두 명이 이길 확률 같은 경우는 뭐 P, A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P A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삼의 다섯 제곱 분의 그 다음에는 총 삼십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삼의 네 제곱분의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본 공간 S의 두 사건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고 피에이가 오분의 일일 때 피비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배반 사건이라고 했으니까요. 일단 피에이가 일어날 확률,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죠. 네, 사건 A와 사건 B가 겹치는 사건이 공집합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음, 피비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은 그런 게 있습니다. 표본 공간 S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상황은 A의 사건, 그 다음 B의 사건이 겹쳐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B가 A와 B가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B가 가장 큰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A의 여사건일 경우가 가장 큰 거죠. 그쵸? 그 다음에 가장 작은 경우는 B가 공집합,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사건일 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P, B가 가장 클, 일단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하죠. 그러면은 B가 가장 작을 때는 공집합일 때고, 그 다음에 B가 가장 큰 집합일 때는 네, A의 여사건이다 라고 쓸 수가 있고요. 즉 결국에는 B가 여기 아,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P 공집합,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사건과 이제 A의 네, A의 여사건이 일어날 확률 해서 결국에는 B가 발생할 사건 확률 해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다시 표현을 해보면은 네, 이렇게 해서 아, B가 일어날 사, 확률은 네, 일 마이너스 피에이 해서 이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피에이라는 건 오분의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 얘는 오분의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 피비라는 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가 성립합니다. 그 다음에는 문제 구 번 보도록 하죠. 다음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급식 만족도를 조사한 표이다 되어 있고요. 이 조사에 참여한 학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택할 때 그 학생의 급식 만족도가 만족 또는 매우 만족의 경우를 매우 만족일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은 네, 만족과 매우 만족을 네, 동시에 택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경우에 대해서만 우리가 택할 수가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지금. 그래가지고 이 말은 뭐냐면 만족을 선택한 학생의 사건을 A라고 두고 그 다음에 매우 만족을 선택할 학생의 사건을 네, 매우 만족 B라고 두겠습니다. 이때 이제 사건 A와 B는 네, 이런 관계, 배반 사건 관계를 만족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만족 또는 매우 만족의 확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고, 근데 얘 다시 한번 써보면은 이렇게 이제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네, A와 A 사건과 B 사건은 서로 배반 사건이니까 네, 결국에는 네, A가 일어날 사건, 확률 더하기 B가 일어날 확률 해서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피에이 같은 경우는 아, 이백분의 육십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피비 같은 경우는 이백분의 사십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얘는 이백분의 얼마예요? 백오가 되죠. 아, 사십칠인데 사십칠이니까 여기는 이백분의 얼마가 되냐면 백십이 해서 아, 백분의 오십육, 즉 영 점 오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보도록 하죠. 십 번 문제는 빨간색 펜 다섯 자루와 검은색 펜 세 자루가 들어있는 필통에서 임의의 두 자루의 펜을 동시에 꺼낼 때니까요. 그래서 상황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필통이 있고요. 빨간색 펜 다섯 자루, 그 다음에 검은색 펜 세 자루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임의로 두 자루의 펜을 동시에 꺼낼 때 꺼낸 펜의 색깔이 같을 확률. 그래서 빨간 펜 두 자루를 꺼낼 사건을 A라고 두, 두죠. 그 다음에 사건 B 같은 경우는 검은 펜 두 자루를 꺼낼 사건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와 B 사건은 겹치는 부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 얘네들은 배반 사건임을 알 수가 있고요. 꺼낸 펜의 색깔이 같은 확률이니까요. 이제 빨간 펜 두 자루가 나올 확률과 검은 펜 두 자루가 나올 확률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P, A 같은 경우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떻게 되냐면요. 처음으로 빨간 펜을 꺼낼 확률 같은 경우는 팔분의 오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빨간 펜을 꺼낼 확률은 칠분의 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검은 펜을 꺼낼 확률 같은 걸 보죠. 여기서는 첫 번째로 이제 처음으로 검은 펜을 네, 꺼낼 확률은 팔분의 삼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꺼낼 검은 펜을 꺼낼 확률은 칠분의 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해 줄 수가 있고, 아, 얘는 오십육분의 이십, 네, 피비는 오십육분의 얼마지? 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십팔분의 네, 십삼 해서 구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